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우리 이천이십일 양주 회암사지 온라인 왕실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우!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딜리버리 체험키트 집에서 만나는 회암사 시간인데요. 아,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엠씨 동이고요. 옆에 계신 분은 우리 양주 회암사지 박물관의 유민영 학예사님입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유민영입니다. 아, 네.
<laughs> 자, 저희 이제 이천이십일 양주 회암사지 온라인 왕실축제는요, 시월 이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 온라인으로 축제가 진행이 되는데, 저희 축제 홈페이지 가시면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과 볼거리가 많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축제 홈페이지 가서 참고하셔가지고 쭉 같이 즐겨주세요. 아셨죠? 아, 물론 대면으로 이렇게 만나서 하면 더욱 좋겠지만 저희가 그래도 잘 준비했으니까 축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함께 즐겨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희가 축제를 즐기기 전에 그래도 우리 회암사 왕실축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회암사지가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회암사지는 국가사적 백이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백이십팔 호.
네. <laughs> 고려말 조선초에 왕실의 후원을 받았던 왕실 사찰이 있었던 곳입니다.
음.
그런데 지금은 터만 남아 있어요.
아. 어, 터만 남아있어요.
네.
아쉽지만 터만 남게 됐네요. 왜 터만 남게 된 거예요?
어, 고 조선시대에 이제 불타서 없어진 걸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아, 네.
그렇지만 땅 속에서 발굴된 다양한 유물들을 통해서 당시의 불교 문화와 왕실 문화를 알 수 있는 중요한 문화재입니다.
음. 아, 여러분들 이제 회암사가 어떤 곳인지 아셨죠? 어, 이 부분 딱 참고해서 우리 왕실축제를 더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딜리버리 체험키트 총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빠방! <laughs> 바로 여기가 바로 회암사라는 이제 체험키트인데요. 한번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빠라밤빰빰 짜잔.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여기서 한번 하나씩 꺼내볼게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우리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주사위랑 요 네모난 거, 이게 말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말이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 짜잔, 보드판, 말판이 이렇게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말판을 보니까 이게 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좀 특이해 보이시죠?
네.
이 말판은 그냥 제작된 것이 아니고요. 그냥 제작된 것이 아니라 과거 회암사의 기록과 발굴을 통해서 고증된 여러 가지 자료들을 통해서 당시의 건물 배치도를 가지고 네, 복원해서 만들어진 말판입니다.
아. 아, 그러면 지금 현재 회암사지에 있는 그 배치도가 그대로 이렇게 들어왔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바로 회암사.
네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거를 직접 저희가 한번 게임으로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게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그럼 저희가 이렇게 해서 말판 준비하고 여기서 말과 주사위를 이렇게 딱 내려놓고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잠깐! 우리 아이들이 이게 너무 작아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안전에 유의해서 같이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일단 이렇게 말이 있잖아요.
네.
가위바위보에서 말부터 고르기. 지금 이게 두 가지 말이 있는데 이거 어떤 거 어떤 거예요 이게?
이거는 이제 회암사와 굉장히 관련이 깊은 태조 이성계를 캐릭터화한 거고요.
음, 네.
이거는 태조 이성계의 스승이었던 무학대사를 캐릭터화한 말입니다.
어, 스승과 제자의 대결입니다. 자, 일단 말 고르기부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네, 제가 이겼습니다.
아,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왕이 좋지 않을까요?
아, 왕이요?
태조 이성계.
그렇다면 전 왕의 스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이렇게 말판 하나씩 하고, 지금 이 말이 굉장히 많은데요. 요거를 이제 다 쓰셔도 되고 아니면 하나씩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주사위 누가 먼저 굴려볼까요?
음,
스승이 먼저 해볼까요? 아니면 제자가 먼저 해볼까요?
스승님이 먼저 해주시죠.
아, 스승님이 먼저.
네.
제가 먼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일 주문 출발지에서 한번 주사위 굴려볼게요. 자, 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지금 던지자마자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어?
네.
회암사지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네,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네, 간단하게 작은 화장실이 아니라 굉장히 대형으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공용 화장실이 있었는데요.
오. 네. 와, 대형. 와.
처음 발굴 당시에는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인지 몰랐는데 그 밑에 있는 흙을 채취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사람 뱃속에서 나올 수 있는 음식물을 섭취해서 뱃속에서 나올 수 있는 기생충이 발굴이 됐어요.
아. 네. 아. 아. 아, 기생충이 거기서 발굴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곳이 화장실이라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오.
그래서 저희 박물관에서도 화장실을 주제로 한 전시를 열기도 했었어요.
와, 그렇구나. 와, 화장실을 주제로 한 전시도 되어 있는 박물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번엔 우리 제자가 한번 던져보거라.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가 나왔습니다.
네, 하나, 둘.
어, 이번에는 이 맷돌인데 회암사지에 맷돌이 있어요?
그럼요.
응?
회암사는 과거에 굉장히 컸던 대형 사찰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스님들과 그리고 일하시는 여러 사람들이 기거했던 걸로 기록에 남아있는데요.
음. 네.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맷돌은 그냥 곡식을 간, 가는 도구잖아요.
그쵸.
근데 보통 맷돌은 이 정도?
네. 네, 요 정도에서 이렇게.
근데 책상에 올라올 수 있는 크기를 생각하시는데 회암사지에 있는 맷돌은 굉장히 큽니다.
얼마나 커요?
어, 우리 엠씨분이 지금 이렇게 한아름 앉지 못해요.
아, 제가, 제가 이렇게 안 와도 다 안 들어가요?
네.
와, 그럼 그럼 몇 명이서 돌려야 되는 거예요?
<laughs> 한 네다섯 명, 제 생각에는 네다섯 명이 돌려도 겨우 돌렸을 만큼 굉장히 대형 맷돌이 현재 유적지에 남아 있습니다.
어. 우와. 와, 정말 우리 회암사지에서 알면 알수록 좀 재밌네요.
네.
자, 그럼 제가 한 번 더 돌려볼게요. 자, 주사위를 던져주세요. 와, 이번엔 육입니다. 하나, 둘, 셋. 아, 여기네. 셋, 오, 여기네. 셋, <laughs> 넷, 다섯, 여섯. 향화료. 여기는 또 어떤 곳인가요?
향화루는 이제 앞 옆에 보시는 보광전이 바로 회암사의 주 불전인 대표 건물 중 하나인데요.
네.
그 건물 바로 옆에서 불교의식에 이제 향료를 담당하던 스님들이 기거했던 네, 향화루라는 네, 정각입니다.
음. 아. 아, 스님들이 지내시던 그런 곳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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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되게 좋다. 자, 이번에는 우리 제자 한 번 더 벌려보거라.
네, 네.
<laughs> 다섯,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 네, 네.
아, 정문. 어, 근데요, 정문 하니까 보광전으로 <laughs> 이동이 돼요.
아, 한 칸 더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좋다.
네.
그럼 이제 보광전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보광전은 말 그대로 앞에서도 이야기했다시피 회암사지에서는 가장 중심에 있는 주불전이에요.
네.
어, 여러분 사찰, 절에 가시면 대웅전이라는 큰 법당이라고 해서 가장 중심 건물 있죠?
음.
그 바로 그 건물이 보광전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정말 우리 진짜 여기가 바로 회암사라고 이제 알 수 있듯이 너무나 재밌고 또 다양한 지식이 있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직접 게임해보면서 우리 회암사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첫 번째 키트는 여기까지만 딱 이제 설명드리고 이제 두 번째 키트를 인사드릴 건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우리 이천이십일 양주 회암사지 온라인 왕실축제는요, 우리 축제 홈페이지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홈페이지에서 만나보시는 프로그램과 볼거리들이 쭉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키트에서 만나요.
네.
안녕.
안녕.
오, 너무 재밌다.